안녕하세요, 프리패스입니다. 지난번에 2022년 신설 자격증으로 연구실 안전관리사 자격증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로 제과제빵 산업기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센스 부탁드릴게요. 제과 제빵의 경우 기존에는 기능사 자격증으로만 존재했었는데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을 시행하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 따르면 올해 제과제빵 기술 자격증 시험에 응시한 인원이 12만 2천여 명을 기록했고 2019년 7만여 명, 2020년에는 8만 8천 명이 지원할 정도로 많은 인원이 지원하고 인기가 가장 많은 자격증 중에 하나인데요. 지난 3년간 찾아왔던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응시자 수가 끊임없이 증가할 정도죠. 특히 최근에 디저트 문화가 인기를 끌면서 카페와 프랜차이즈 등이 늘어난 데다가 제과제빵 자격 취득이 취업은 물론 창업도 가능한 분야이기 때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단 관계자는 취업이 어려워지는 분위기도 이런 흐름에 한몫을 할 거라고 보인다고 했고, 특히 남성 응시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과제빵 분야에 한 가지 자격증만 있다 보니까 인기몰이를 한 것도 있을 텐데, 말씀드린 것처럼 디저트 시장이 크게 형성되면서 디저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좀 더 좋은 상태와 맛을 개발하기 위해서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하게 되면서 산업기사 자격제도가 도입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제과와 제빵은 다른 분야로 각각 따로 제과산업기사, 제빵산업기사로 나눠져 있고, 이 두 가지 자격증 모두 산업기사 자격이 도입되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기존에 있던 기능사 자격의 경우 쉬운 편은 아니지만 누구나 조건 없이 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지만, 산업기사의 경우 일정 자격을 갖춰야지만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국가기술 자격증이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취업이나 창업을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제과제빵 산업기사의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고 순서대로 창업에 대한 이야기와 취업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제과 및 제빵 산업기사의 시험 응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2022년 신설 자격증인 제과 제빵 산업기사의 정확한 응시 자격이 나온 건 아니지만 유사한 종목인 기존 조리사 자격증 응시 자격과 동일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동일 분야 다른 종목 산업기사 소지자, 기능사 취득 후 실무 경력 1년, 관련 학과 4년제 및 전문대 졸업자, 순수 경력 2년, 이런 자격들이 가장 유력한 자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응시 자격이 없는 기능사보다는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하는 자격증이기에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그만큼 전문성은 높아지기 때문에 제과 및 제빵 분야에 진출하시려는 분들이라면 자격증 시험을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효율적일 거예요.
그럼 이제 제과, 제빵, 산업기사를 취득한다면 어떤 창업을 할 수 있고 어떤 부분으로 취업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우선 제과, 제빵 관련 창업에 대한 설명부터 해드리자면, 카페, 빵집으로 창업하려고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는 20대와 30대 청년들이 1년 전보다 60% 이상 늘었다는 조사 결과가 있는데, 지난 5월 1일 한국산업인력공단에 따르면 지난해 국가시험 자격을 취득하려 원서를 제출한 20대와 30대 수험생 중에 131만 7,504명을 대상으로 응시 목적을 조사한 결과 창업이라고 답한 사람이 43,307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전년도 32,882명 대비 30%가량 증가한 규모인데요. 그만큼 디저트 관련 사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증거겠죠. 관련 창업을 하는데 특별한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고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자영제과점, 프랜차이즈 업체 이렇게 볼 수 있고, 자영제과점의 경우 마진율이 높은 장점이 있고 지역 특성에 맞는 제품 개발이 수월하다는 장점을 볼 수 있죠. 프랜차이즈 업체의 경우에는 우선 인력 및 제품 관리가 수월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는데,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전 제품을 공급받고 별도로 제조 기술사가 필요 없고 제과 기술이 없더라도 사업을 할 수 있으며 인건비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또한 본사에서 일부 품목을 냉동생지 상태로 공급할 경우 이에 따른 기초 제조 설비가 필요하지만 자영 제과점에 비해 공간과 설비비가 대폭 줄어들어서 브랜드의 인지도가 높아 소비자 접근이 용이하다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업 비용의 경우는 어느 지역의 어떤 규모에 따라서 각각 크게 달라지겠지만, 자영제과점을 개업할 때 공장을 포함 15평 규모로 하루 매출 목표 80만원 정도를 잡는다면 생산 직원은 전부 4명 정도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1인당 생산 가능 금액을 20만원 정도로 잡기 때문이죠. 이런 정도의 매출을 올리려면 최소한 전기 오븐, 쇼케이스, 전기 발효실, 믹서, 냉장병용 작업대, 튀김기, 슬라이서, 업소용 냉장고, 싱크대, 컨벡션 오븐, 파일 롤러, 찜기계, 평대 쇼케이스, 아이스캔디 냉장고, 아이스캔디 기계, 각종 소도구 및 집기 등이 필요하며 이 장비 구입에 소요되는 금액은 3,960만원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인테리어 비용으로 중상급 정도의 인테리어가 필요한데 평당 180만원에서 200만원, 15평에 2,700에서 3천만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기, 가스, 방화설비 추가 비용도 있고요. 이 설비는 인테리어 업체에서 해주지 않습니다. 이에 드는 비용이 대략 400에서 500만원 정도이고요. 초도 재료비, 보통 시골 분재료죠. 포장비로 400에서 500만원 정도 필요하고, 결국 임대료를 제외하고 들어가는 시설 투자비는 총 7,460만원에서 7,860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하루 30만원의 매출을 목표로 잡을 때 이 규모에 맞는 시설비는 80만원대보다 부피가 훨씬 줄어들어 기계 및 도구비 1,735만원, 인테리어비 1,000만원에서 1,200만원, 중하급 수준이죠.
평당 100만원에서 120만원이고요. 기타 설비비 400만원, 초도 재료비 및 포장비 300만원, 총 3,435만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랜차이즈의 경우에는 기업에서 투자하는 비용이 있기 때문에 제외할게요. 그리고 취업 같은 경우에는 프랜차이즈 베이커리 업체 본사, 체인점, 식빵류, 과자빵류를 제조하는 제빵 전문 업체, 비스킷류, 케이크류 등을 제조하는 제과 전문 업체, 빵 및 과자를 제조하는 생산업체 등으로 취업할 수 있으며, 호텔 베이커리, 제과 부서죠. 손 작업을 위주로 빵과 과자를 판매하는 소규모 빵집이나 제과점 등으로 취업이 가능하고, 대기업의 제과, 제빵 부서, 기업 및 공공기관의 단체 급식소, 장기간 여행하는 해외 유람선이나 해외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제과 및 제빵 산업기사가 창업의 필수적인 자격은 아니지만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전문성을 띠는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산업기사 자격증은 필수적으로 준비하시려고 하실 텐데요. 2022년 하반기에 신설로 나오는 자격증인 만큼 1차 시험에 응시하셔서 제1호 제과 및 제빵 산업기사 취득자가 돼보는 건 어떨까요? 만약 산업기사 응시 자격이나 창업 및 취업에 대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궁금한 점을 남겨보시면 될 것 같고, 응시 자격에 관한 부분은 위에 링크로 띄워드릴 테니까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